네, 안녕하세요. 배곧입니다. 마라우돈 버스고요. 바로 시작할게요. 네, 일로 가서 뒤돌아서 입전하시고, 템 상태는 그냥 찾기템 그대로 그냥 둘둘 둘둘이에요. 뭐 이런 계급장하고 이런 거 쓰고 있고, 독템 셋은 이렇게 찍었습니다. 마라우돈에는 사실 산산조각이랑 갱돌이 필요 없는데 그냥 다른 버스도 같이 겸사겸사 해서 찍은 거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하면서 대충 설명 드릴게요. 여기서 보통 add 되거든요. 악내금 조심하시고, 만약에 혹시라도 자, 일부러 add 내볼게요. 이렇게 add를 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도망가요. 이렇게 빠르게 도망가시고, 도핑은 이거 하는 게 좋아요. 재생 물약, 강력한 재생의 물약 이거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슈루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저 없이도 계속 줄곧 해놔, 잘 해왔으니까 이렇게 add가 돼도 당황하지 마시고 일로 번지한 다음에 넘어가요. 그럼 add 풀릴 거예요. 리셋 될 거예요. 너무 멀어. 너무 멀면 이렇게 리셋 되거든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시작 지점 다 왔고, 자, 여기서 마법감쇄, 월가, 월보를 키고 빨리 재빠르게 탐하시고, 그다음에 히드라한테는 제 징표 찍는 게 좋아요. 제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대충 짐작이 되니까. 어, 모든 풀링은 다 일 렙으로 해요. 저는. 이거 하시고, 아래 지금 뭐 나갔는지 저기 나와 있죠? 애드온 깔아놨으니까 참고하세요. 방금 전에 화작 때리고 난 다음에 전멸.
아, 전멸 쿨 오면은 바로 전멸. 아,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괜히 풀링하다가 그냥 마차로 땡겨요. 이렇게. 이럴 때는 어서 add 되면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전멸. 여기서 얼보 리필. 네, 여기서 어뢰 자, 둘. 아, 이쪽에 있다 하면은 그냥 마차로 땡겨요. 그때는. 그래서 기차 한번 줄여주시고, 자, 얼보 리필 하시고, 자, 여기서 어뢰 쓰고 바로 도망가요. 이렇게 얼보 오면은 바로 리필하면 되고, 사실상 맞을 일이 없어서 얼보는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멸하시고, 뭐 아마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 높은, 높은 확률로. 음, 예, 딱 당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뢰 쓰세요. 저쪽에 두 마리, 저기 물이 있으면 그때는 눈보라로 풀링하거나 아니면은 수류탄으로 풀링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차로 당기고, 그래서 전멸. 지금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음파 폭발. 이 공룡이 걸거든요. 음, 음파 폭발. 이거 하면은 침묵 걸려갖고 아무 스킬 못 써요. 그래서 대기하다가 자, 줄 안티 이쯤 되면 도망가고, 여기서 어뢰 쓰고 하나 찍고 전멸 방금 한 다음에 마차 땡기고, 여기서 전불, 여기 화작 땡기고, 여기서 바로 전멸. 네. 많아서 이제 슬슬 미리 드세요. 여기다가 미리 주고 미리 찍어주시고, 마나 최대한 세이브 하시고, 자, 얼보 리필 하시고, 제 방식은 저거까지 앞에 저쪽에까지 풀링할 거거든요. 어. 네. 생기고 뭔가 꼬였다 스텝이 하나요? 자, 여기서 그냥 어뢰 한번 쳐주시고 너무 붙었다 싶으면 어뢰 쓰시고. 자, 너무 많이 붙었네요 지금. 이쯤에서 신속물약 다 이렇게 먹어주면 돼요. 아차, 그 다음에 전멸. 어? 여기서 기차놀이 한번 줄일게요. 하나 좀 아껴야 되니까 얼보는 넘어가서 한 번 더 너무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기차 놀이 좀 한번 다시 해주시고 해요. 이쯤 오면은 기차 놀이 그죠? 이거 넘어가요. 이쯤 넘어오면 애들 움직일 거예요. 히드라 빼고는. 아, 좀 약간 애매하네요. 전멸 쓰시고 다음고 이쁘게 모여서 그 다음에 네. 여기서 얼보 리필할게요. 저 셀라브레스의 딸 지금 로밍하는 거 있죠? 네, 쟤는 풀링하면 안 됩니다. 뭐 add 되면 안 돼요. 자, 아차. 얘네는 add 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수류탄 있으면 던지고 없으면은 말고 얼굴 리필하시고 요.
mana가 좀 약간 애매하네요. 지금 살살. 약간 간당간당한 mana긴 해요. 한번 보고 너무 없다 싶으면 먹을게요. 마나 물량을. 간당간당하네요. 여기서. 자, 여기서 한 번 한번 쓰시고 쓰시고 여기서 기차놀이 한번 하시고 이제 웬만하면 하시고 자, 여기서 어제 네. mana가 좀 애매하니까 그냥 몸풀 할게요. 여기서 하고 이렇게 쓰시고 이쁘게 오죠? 몸풀 됐나? 어, 몸풀 된 거 안 됐네요. 쟤 몸풀 안 됐으면은 그냥 심폭 쓰면 돼요. 심파되죠. 자, 여기서 살짝 그리고 마차 쓰고 바로 도방. 심폭. 여기다가 살짝 당기시고 얘는 그냥 자동스럽게 add 되고, 이 샤티로스가 이쪽에 있으면은 그때는 인위적으로 심폭 쓰는 게 좋아요. 이쪽에 있으면은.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오케이. 나무가 여기 걸어갈 때 있어요. 이때는 마차 쓰시면 됩니다. 마차로 당겨요. 나무 걸어다니면. 그 다음에 여기 전멸하시고 여기서가 눈보라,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눈보라. 좀 애매하네요. 제가 넘어갈게요. 기차 줄이 너무 네, 길어갖고 한번 여기다가 좀 줄일게요. 이런 거.
뿌려졌죠? 이쁘게 됐네요. 여기서 얼굴 리필하고, 마나가 이 정도면 아주 충분해요. 근데 저는 여유가 있어갖고 여기서 마나석 미리 그냥 만들어놔요. 이쯤 오면은 여기서 점멸 한번 쓰시고, 여기다가 화작 얘 한번 여기다가 심포 한번 화, 여기다가 마차. 여기 은신하는 샤티록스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 잘 보시고, 네. 마, 저거 뭐냐, 마법 감쇄가 이제 리필이 필요하네요. 얘네한테 좀 맞으면서 이렇게 이쁘게 음, 기사 줄 좀 줄여주세요. 이러고 맞죠? 이렇게. 네, 그래서 도망가고 마법, 마법사의 갑옷으로 바꾸고 이거 얼방으로 풀을게요. 그 다음에 마법 감쇄 없으니까 마법 감쇄 리필하고 얼고 리필. 근데 마나석 아까 전에 안 만들어도 돼요. 지금 이렇게 보면 간당간당해 보이겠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자, 여기서 전멸하고 그냥 걷, 걷다가 얻어 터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점 있는 자리에서 여기다가 방금 전에 모서리 있거든요. 여기다가 아, 눈보라 쓰는 타이밍은 하면서 느껴야 돼요. 제가 이거 어떻게 설명을 못 드렸어요. 마귀가 너무 많으면 아프거든요. 네, 그래서 살짝 움직여서 마귀를 좀 유인, 올려 보낼게요. 얘네들. 이건 종족마다 달라서 지금 트롤이 키가 크다 보니까 이 정도는 옮겨야지 지금 올라, 올라가요. 남트롤이 특히. 아, 이거 안 먹었었네. 자연보호 물약. 자연보호 물약 먹으면 좋아요. 얼고 쓰시고 이렇게 해서 와리가리 치면 됩니다. 굳이 여기 뒤에서 점프하다가 떨어질 경우가 있거든요. 너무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앞쪽에서 뛰는 게 더, 좀 더 안전하니까 앞쪽에서 뛰세요. 이렇게.
자, 이게 다 잡았죠? 그 다음에 마나 얘가 세이브 해주니까 이럴 때 기사님들은 이렇게 마나 하고 전준해서 손님들 이제 loot하라고 이렇게 시키고, 그럼 한 십육 분 내로 이제 끝나거든요. 이렇게 뭐 loot 이렇게 하게 시켜요. 어, loot하게 시키고 뭐 없죠? 이렇게 해서 원래 위치로 도망가면 돼요. 이렇게 원래 위치로 하면 됩니다. 손님 나가고, 그래서 나도 나가면 끝. 그 다음에 기사님들 웬만하면은 지금 선입금 하지 말라고 하는 게 그 몹 루틴이 있어요. 루틴이 있으니까 초기화 메시지 보고 난 다음에 입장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최고로 좋습니다. 자, 마나 같은 거 다 확인하시고, 뭐 이거 지능 같은 거 있으면 미리 이렇게 만약에 없으면은 시간이 없으면은 그 다음에 마나 좀 채웠다가 손님들 이제 나, 나오잖아요. 그때 리셋 누르고 들어가면은 네, 끝납니다.
Three, two, one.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사이클 돌리시면 돼요. 자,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